할렐루야. 새로운 달 사월을 허락하신 삼위일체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 존귀를 돌리며 새로운 한 달의 삶을 기도로 시작하고자 주님의 몸된 교회와 영상매체 앞에 함께 모인 우리 춘천석사교회 성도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사월 한 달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생명과 건강, 가정과 산업, 가족들과 친지들을 돌보시며 특별히 코로나십구로부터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특별하신 은혜와 은총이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고 또 우리의 중보의 기도를 통해 우리가 전도하고자 하는 분들까지도 다 지켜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한 번 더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고난주간을 보내는 중에 사월을 맞게 됩니다. 사월은 겨울의 기운이 완연히 물러가고 본격적인 봄이 생동하는 계절입니다. 긴 겨울 동안 땅속에 묻혀 거의 죽은 것과 다름없이 있었던 생명체들이 기지개를 펴며 다시 살아오르는 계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계절을 부활의 계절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바라기는 이 계절을, 이 부활의 계절을 맞으며 우리의 영혼 육도 그렇게 우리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기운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 시인은 사망의 줄이 자신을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자기에게 이르렀다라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사망의 줄은 우리가 말 그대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스올의 고통이라고 할 때 이 스올이라고 하는 말은 구약 성경 안에서 죽은 자들이 가는 장소, 죽은 자들이 가는 장소를 말하는 것입니다. 의인이든 죄인이든 할 것 없이 이 땅에서 육체를 입고 살아가다가 죽음을 맞게 되면 가는 곳, 그곳이 바로 스올이라는 것이지요. 구약 성경은 본래 히브리어로 기록이 되었는데 이 구약 성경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을 한 구약 성경이 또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칠십인역이라고 하는데 이 칠십인역 헬라어로 기록된 구약 성경에서는 스올이라고 하는 이 말을 죽음과 동의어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시인이 말하는 사망의 줄, 스올의 고통이라고 하는 이 말은 반복적인 의미로 더욱더 강조된 그러한 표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죽음의 위협과 죽음의 공포, 그리고 그 죽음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실질적인 두려움을 표현하는 말인 것입니다. 시인은 지금 현재 육체의 생명을 유지하고는 있지만 이러한 죽음이 가져다주는 두려움 때문에, 염려, 공포 때문에 환난과 슬픔에 빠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은 오늘 본문 사 절 이하에서 노래하고 있는 것처럼 과거에 자신이 어려울 때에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던 것처럼 그렇게 지금 사망의 권세 아래 놓여 있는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이 구해달라고, 하나님께서 건져주십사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결과가 무엇인지에 관해서는 이렇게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십육 편 팔 절로부터 구 절을 보니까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라고 찬양한 것입니다. 조금만 좀 띄워놔 주시길 바랍니다. 내 눈을 팔 절부터요. 내, 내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내 눈을 눈물에서 건지는 것이 이어지는 결과고요. 그렇게 되면 그 다음에 내 발을 넘어짐에서도 건지는 것을 깨닫겠다는 얘기지요. 그런데 사실 우리는 역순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져주시면 내가 근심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내 눈이 눈물에서 건짐을 받게 될 것이고, 뭐 그것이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구원한 것이겠지라고 우리는 막연하게 추측하며 살아가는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인은 영적인 순서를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의 영혼을 건져 주셔야지만이, 사망에서부터 우리의 영혼을 건져 주셔야지만이 그 결과 우리의 혼이, 우리의 마음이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얻어서 나의 눈 역시 눈물로부터 건짐을 받게 되고, 그렇게 될 때에 나의 인생 발걸음이 온전해져서 넘어짐으로부터 건짐을 받게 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믿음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믿음인 거예요. 우리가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된다고 하는 말을 많이 생각을 하고 또 많이 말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본문의 말씀이 똑같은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그 결과 내가 이제 더 이상 사망의 권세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라고 그렇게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가 시편 백십육 편 팔 절로부터 구 절에서 고백하고 있는 이 고백이 부활의 계절 사월을 맞이하는 우리 모두의 입술에서도 똑같이 흘러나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고백을 우리가 할 수 있으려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우리가 그 은혜를 받기 위한 어떤 준비가 있어야 할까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농부가 농사를 짓는 비유를 대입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 얼마 전에 홍천에 있는 어떤 목사님을 만날 기회가 있어서 어, 그 교회 가서 목사님을 만났는데 그 홍천 그 지역이 아주 전형적인 농촌이에요. 마을 입구에 들어가는데 벌써 고향의 냄새가 나는 거예요. 고향의 냄새. 그러니까 원체 농사 자체를 크게 하니까 뭐 이 비료 이런 거를 아주 대량으로 갖다 놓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마을 어귀에서부터 벌써 고향의 냄새가 진하게 이렇게 나는 걸 느끼면서 제 마음에 아, 이제는 봄이구나, 이제는 농사철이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이렇게 들었었습니다. 농부들이 농사를 시작을 하게 되면 적어도 두 가지 아니 세 가지를 준비를 합니다. 음, 저도 어, 첫 목회를 충남 서산이라고 하는 곳에서 했기 때문에 그곳에서 한 햇수로 오 년 정도 있으면서 농사하는 모습을 제 온 몸으로 체험도 하고 눈으로 볼 수 있었는데요. 이맘때가 되면은 농부들이 준비하는 것은 우선 첫째는 땅입니다. 땅. 겨우내 꽝꽝 얼었던 땅을 이렇게 다 갈아엎고요. 그리고 땅에 힘을 북돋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비료 같은 거, 가급적인 비료보다는 이제 퇴비라든가 개분이라든가 이런 거를 이제 하죠. 그렇게 해서 땅에 힘을 북돋아요. 그래서 땅을 기름진 땅, 옥토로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준비하는 게 뭐죠? 그 다음에 준비하는 것은 물론 그 이전에 이미 다 준비했지만 씨앗을 준비하는 겁니다. 좋은 씨앗. 좋은 씨앗을 심는 것과 좋지 못한 씨앗을 심는 것은 이미 처음부터 농사의 성패가 결정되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준비가 되면 세 번째는 뭐 준비라고 할 것까지는 없겠습니다만은 농부의 마음에 굳은 다짐이 있는 겁니다. 아, 이제부터는 내가 몸을 움직여서 내가 밭에 나가서 논에 나가서 내가 열심히 일을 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러한 다짐이 이미 땅을 준비하고 씨를 준비하는 가운데 농부의 마음에도 자리 잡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으로도 그러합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서 생명의 땅에서 여호와 앞에서 행하는 역사, 하나님께서 나의 영혼을 사망으로부터 건져주시고, 그래서 나의 눈을 눈물로부터 건져주시고, 나의 발걸음을 넘어짐으로부터 건져주시는 그러한 생명을 누리며 생명의 땅에서 여호와 앞에서 행하는 역사의 삶을 살아가려면 우리에게는 첫 번째로 좋은 영적 토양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이 좋은 영적 토양이라고 하는 것을 물질로 생각하거나 지식으로 생각하거나 경험으로 생각하거나 혹은 세상적인 어떤 것으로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예수님은 씨 뿌리는 농부의 비유에서 이 영적 토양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 절로 팔 절 이하에 나오는 팔 절까지의 내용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네 종류의 땅을 말씀하고 계시는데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첫째는 길가, 두 번째는 돌밭, 세 번째는 가시밭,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옥토입니다. 분명 옥토는 끝까지 열매를 풍성히 맺는 생명을 일궈낼 수 있는 땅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길가가 무엇입니까? 길가는 주님의 말씀에 혹은 주님에게 집중하지 못하는 산만한 마음을 말합니다. 우리 기도하다 보면 기도에 집중이 안 되고 기도하려고 하는데 막 이런저런 생각 들 때 있어요, 없어요? 저만 그래요? 있잖아요. 그런가 하면 예배 드리면서 말씀을 들을 때도 말씀에 집중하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하다가 무슨 생각 하나가 딱 들어오면은 그 생각 때문에 막 그냥 집중이 안 되고 무슨 말씀인지 알아듣지도 못하겠고 성경을 읽을 때도 그럴 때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마음이 길가예요. 집중할 수 있어야 돼요. 주님의 말씀에, 주님의 베풀어 주시는 은혜에, 주님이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은혜에 집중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돌밭은 무엇입니까? 돌밭은 오랫동안 해결하지 못한 응어리가 있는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응어리가 있는 마음. 누구를 미워한다든가, 누구를 어떻게 하려고 한다든가, 억울해 죽겠다든가. 우리 예전에 뭐 그런 말을, 이거를 쓴뿌리 뭐 이렇게도 표현을 많이 했잖아요. 그렇죠? 나이가 칠십, 팔십이 넘으신 어르신임에도 불구하고 상담을 하다 보면 어린 시절 그분이 살아오는 가운데 겪으셨던 아픈 일이 그 마음에 응어리가 돼가지고 쓴뿌리가 돼가지고 그분의 성격을 이상하게 만들고 그분의 표현을 이상하게 만들고 그런 경우가 참 많아요. 그런 거를 갖고 있으면 꽁 하고 있는 게 이게 돌짝밭과 같은 마음이에요. 그런가 하면 가시밭은 무엇입니까? 가시밭은 세상의 염려, 근심, 걱정이 너무 많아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도 열매 맺지 못하는 땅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솔직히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면 우리의 마음이 옥토이기보다는 길가와 같고 돌짝밭과 같고 가시밭과 같은 경우가 더 많지 않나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를 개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마음의 밭을 뒤집어 엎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깊이 박혀있는 돌과 같은 응어리들을 다 빼내서 버리고 막 자기 힘으로 자기 나름대로 막 자라난 이 염려의 가시밭들, 이런 것들을 가시를 다 걷어내고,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내 마음에 품어서 내 마음이 옥토가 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의 마음밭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씨앗이, 은혜의 씨앗이, 비전의 씨앗이 뿌려지고 심겨질 때 거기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됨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이 사월 부활의 계절을 지나는 동안에 온전히 우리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씨앗인데 그냥 씨앗이 아니라 영적 씨앗이 있어야 합니다. 영적 씨앗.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예수님이 생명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물질이 생명인 줄 알아요. 어떤 사람은 돈이 생명인 줄 아는 거예요.
여러분, 돈을 가지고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서 이것저것 할 수 있죠. 그러나 돈 자체가 생명은 아니에요. 돈 땅에다 묻어놔 봐요. 거기에서 뭐 나오나? 죽어가는 사람한테 돈 먹여봐요. 그 사람이 살아나나? 돈 자체는 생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인격이 아닙니다. 내가 그것을 좋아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나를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잖아요. 일억이 있으면 뭐 합니까? 십억, 백억, 천억, 조, 경, 해, 돈이 어마어마하게 있으면 뭐 합니까? 내가 그것을 좋아할지는 모르지만 그것이 나를 좋아하지는 않아요. 내가 돈을 위해서 땀 흘리고 목숨을 걸고 아둥바둥 할지는 모르지만 돈이 나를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걸지는 않는다고요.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인격이셔요. 예수님이 생명이에요. 예수님이 들어오면 죽어가는 사람이 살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모르고 내가 예수님을 외면해도 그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를 살리기 위해서 그 예수님의 목숨을 버리신다는 것이지요. 이게 영적의 씨앗인 거예요. 이게 영적 씨앗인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설교 준비를 하기 위해서 신문을 스크랩을 할 때 신문을 보다 깜짝 놀랄 기사를 봤는데요. 이집트에서 삼천 년 된 그러한 그 고분에서 나온 어떤 도자기 같은 게 그릇이 발견이 됐는데, 이 그릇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릇 속에 호박씨가 있었대요. 그 유명한 호박씨. 우리 뭐뭐뭐 그러면 아, 호박씨 깐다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 호박씨가 그러니까 삼천 년 된 거예요. 삼천 년. 호박씨가 여러 개가 나왔나 봐요, 그릇 안에서. 그런데 그 호박씨를 갖다가 그 여러 개 나왔으니 그 중에 하나를 발아할 수 있는 환경, 그러니까 습기를 조성을 해주고 이렇게 물을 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발아할 수 있는 환경에다 놨더니 삼천 년 된 호박씨가 어땠을 것 같아요? 발아가 된 거예요. 발아. 여러분, 삼천 년이에요. 삼백 년도 아니고 삼천 년이 됐을지라도 그 속에 생명이 있으면 환경이 되니까, 조건이 되니까 살아나더라는 거죠. 죽은 것인 줄 알았는데.
우리 사람도 그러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사망의 권세, 사망의 세력이 우리를 둘러싸고 에워싸고 있을지라도 우리 안에 생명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면 우리는 언제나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생명을 키워낼 수 있는 거예요. 생명의 기운을 뻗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이 바로 그 생명의 씨앗이며 생명 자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라기는 이 사월 부활의 계절에 생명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온전히 모셔드림으로 생명의 기운으로 사망의 기운을 물리치고 이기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영혼의 농부가 필요합니다. 영혼의 농부. 아무리 좋은 땅이 있고 좋은 씨앗이 있어도 농부가 농사를 지을 줄 모르거나 농사에 관심이 없어서 농사일을 게을리한다면 결코 기대하는 열매, 복스러운 열매를 풍성하게 거두어 드릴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것은 생명을 돌보는 이 일에 있어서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 아버지는 농부라. 내 아버지는 농부라. 영혼의 농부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우리 영혼의 생명을 돌봐주시는 영혼의 농부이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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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에 어른들이 이런 말씀하시는 것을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곡식은 농부의 발걸음 소리를 들으며 자란다. 다 들어보신 말씀이죠? 그렇죠? 곡식에게도 귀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농부가 자기를 돌보기 위해서 자기를 향해서 오고 가는 고랑과 이랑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그 농부의 발걸음 소리를 들으며 곡식이 자란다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이거는 식물만 그런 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동물도 그러합니다. 예수님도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안다 그랬어요. 저하고 같이 그 우리 교회에서 했던 구약 성지순례 코스 다녀오신 분은 아마 생각날 겁니다. 우리가 버스를 타고 쭉 달리다가 정말 그냥 이 초지에 양떼가 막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가이드가 차를 세웠어요. 그리고 그 많은 양떼들이 있는데 목자에게 가가지고 목자에게 가가지고 양을 좀 한번 이렇게 딱 불러 모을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목자가 그러겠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휙 하고 휘파람을 불었어요. 그때 양떼들이 막 자기 방향으로 흩어져 따로 이렇게 했던 게 소리 나는 쪽으로 고개를 쫙 돌리는 거예요. 야, 장관도 장관도 그런 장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최돈식 장로님으로 제가 생각이 돼요. 우리 최돈식 장로님이 아이 뭐 그 휘파람 소리가 뭐 거기서 거기지 그러면서 나도 한번 해보겠다고 그러고 나서 휙 했거든요. 어땠을 것 같아요? 한 마리도 안 돌아보는 거예요. 한 마리도. 너무너무 신기해요. 너무너무 신기해요. 양들이 자기 목자를 알고 자기 목자의 소리를 알아요. 아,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렇게 보면요, 이 못난 게 사람입니다. 사람은 간혹 영혼의, 영혼의 농부이신 하나님의 소리를 알아듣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이 절로부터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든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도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라고 탄식하며 고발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농부의 발걸음 소리를 알아듣지 못하는 곡식이 없고 목자의 소리를 구분하지 못하는 양이 없는데, 사람은 자신의 영혼을 돌보아 주시는 영혼의 농부이신 하나님, 사람에게 생명을 주시고 그 생명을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소리를 듣, 구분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월을 어떻게 지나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해주실까? 하나님 나에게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거 해결해 주세요 하고 기도하며 그 문제에 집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영혼의 농부이신 하나님, 그분에게, 삼위일체 하나님에게 집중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곡식이 농부의 발걸음 소리를 알아듣는 것처럼, 동물이 자기 주인의 소리를 알아듣는 것처럼 우리 사람도 나를 만드시고 나를 지으시고 나에게 영혼을 돌봐주시는, 생명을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줄 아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겨울을 보내고 땅속에 얼어붙었던 땅속에 있었던 잠자고 있었던 생명들을 깨어내어서 봄의 기운을 활짝 우리 주변에 펼치시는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그 생명의 기운으로 우리가 부활의 계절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러한 생명을 펼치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와 은총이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